그래서 사실 지금 조금 감격스러운 게 방송 진행하면서 청청자 지금 30명 찍어본 거 처음이거든요. 아니, 물론 첫 데뷔 때 좀 많이 봐주셨는데 평균 이제 시청자라고 하죠. 네, 그래가지고 조금 감격스럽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니야, 더하면 울 것 같으니까. 자, 그러면 다음 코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책에는 이런 문구가 나와요. 한자어로 네, 천사불여일행, 1000번 생각하는 것보다 한 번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이 진짜 많아요. 이게 생각만 하고 의견만 묻고 행동하지 않을 때가 진짜 많아요. 이게 사실 그 아침 뉴스뱅도 이게 작년에 올라왔던 유튜브에 올라왔던 봉주님 강의를 보고 아침 시간에 뉴스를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좋은 점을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제가 그때 트위치에 있었다 보니까 <laughs> 이게 트위치에서도 가능할까 싶은 생각을 했었죠. 근데 항상 하고는 싶었어요. 트위치 터지고 이적 관련해서 좀 고민하다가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했어요. 아침뱅을 원하는 사람이 아침 방금 소개할 때 보여드렸다시피 2% 정도, 네, 아침뱅을 원하는 사람이 2% 정도였고 그 2%임에도 불구하고 하게 된 경기가 있습니다. 이게 특히 제가 좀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이제 신입 하꼬 스트리머잖아요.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재밌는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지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결정을 한 게 아침 뉴스뱅입니다. 하루에 3시간 정도씩 기사를 이제 모으고 PPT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, 그리고 코너 준비는 주말에 몰아서 해가지고 일주일치를 분배하면 되겠구나 해서 일단 평일 아침만 해보자 해서 평일 아침 방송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이 천사불여 일행 1000번 생각하다가 한 번 행동으로 옮겼으니 제가 뭐가 됐던 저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침 제가 일찍 일어난 것만으로도 좀 큰 변화라고 생각하고, 이게 어떻게 보면 매일 세상 돌아가는 일을 안다는 것도, 그리고 책을 읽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.
깨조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제가 <laughs> 오늘 딱 처음 켰을 때 저녁 방송을 평소에 봐주던 그 저녁방 시청자분들께서, 우리 만돌이들께서 아침뱅 켠다고 잠도 못 자고 오신 분도 계시고, 처음에 10명부터 10명도 안 되는 숫자로 오늘 아침뱅 시작했는데 자기소개 시간대도 그렇고, 근데 다들 갑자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